농민신문을 통해 살펴보는 한 주간의 뉴스라인입니다. 네, 최근 국민을 극심한 공포와 혼란으로 빠뜨리고 있는 중동호흡기 증후군 메르스. 이 메르스 때문에 많이 불안하시죠? 특히 질병에 대한 정보가 부족할수록 두려움은 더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메르스 감염 예방 수칙이나 증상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37.5도씨 이상의 발열, 기침, 호흡기 이상이 있다는 거고요. 또 식욕 부진이나 근육통이 오기도 합니다. 메르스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마스크 착용이나 손 씻기 같은 개인 위생 수칙을 잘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천식이나 신장 질환 등으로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요즘 메르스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서 정확하지 않은 속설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지나친 두려움보다는 면역력 강화와 철저한 위생관리로 지혜롭게 대처해 나가야겠습니다. 정부가 한·중 FTA 국회 비준을 앞두고 반농업 중심의 농업 대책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농업계의 시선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특히 소비 대체 등의 변수를 반영하지 못한 정부의 부정확한 피해 분석과 FTA 피해 보전 직불제와 같은 농업계의 핵심 요구사항이 빠져 있어서 도리어 실망감만 안겨주고 있는데요. 정부는 실질적인 FTA 대책으로 확실한 농가소득 안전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보다 적극적인 정책을 마련해야겠습니다. 최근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도매시장 과일 거래 비중이 10년 전과 비교해서 국산 과일이 35.4%포인트 증가한 반면 수입 과일은 90.5%포인트나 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수입 과일의 점유율이 확대된 것은 흔해진 외국 농식품에 대해 소비자의 거부감이 없어졌을 뿐 아니라 젊은 층의 소비 패턴이 변화됐기 때문인데요. 앞으로 국산 농산물의 소비 침체가 만성적인 구조로 정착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국산 과일의 매력을 홍보할 수 있도록 소비 촉진 운동 등을 대대적으로 펼쳐야겠고요. 젊은 층의 취향에 맞는 포장 디자인 개발 등 국내 과수 산업의 경쟁력도 강화시켜 나가야겠습니다. 네, 국산 흰 우유의 중국 수출길이 중단 1년 만에 다시 열렸는데요. 이 때문에 국내 유업계가 모처럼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지난해 5월 1일 해외 유제품 생산업체 등록제를 시행하면서 한국 업체 흰 우유 살균 방식이 중국 기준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수입을 금지해왔는데요. 최근 국내 3개 업체가 중국 당국의 등록을 마침에 따라서 이달 중순쯤부터 중국으로의 흰 우유 수출이 재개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흰우유 소비량 감소에 수출길까지 막히면서 낙농 농가들이 재고 처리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이번 중국 수출로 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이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네, 최근 농정연구센터가 전국의 귀농귀촌 701가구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이 조사 결과에 따르면 귀농귀촌인들은 농촌에 정착하기 전 준비기간으로 평균 1년 6개월 이상을 소요하고 또 1억 2,363만 원가량의 자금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또한 준비 기간과 준비 자금이 귀농의 성패에 영향을 미쳤고요. 귀농 초기에 확실히 농촌에 뿌리 내리지 못하면 재이주할 확률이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성공적인 귀농 귀촌을 위해서는 충분한 시간과 준비 과정을 거친 후 냉철한 판단 아래 실행에 옮겨야겠습니다. 네, IC칩이 없는 마그네틱 신용카드는 자동화 기기를 이용할 수 없게 됐습니다. 금융감독원은 2일부터 국내 모든 자동화 기기에서 이 마그네틱 신용카드로는 현금 인출뿐 아니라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 등 신용카드 대출을 받을 수 없다고 밝혔는데요. 만약 마그네틱 신용카드를 IC 신용카드로 교체하고 싶다면 카드 뒷면에 기재되어 있는 해당 카드사로 전화해서 전환 발급을 신청하면 됩니다. NH농협은행이 2011년부터 2014년까지 4년 연속 사회공헌 1등 은행으로 선정됐습니다. 전국은행연합회 발표에 따르면 농협은행이 지난해 사회공헌 활동으로 991억 원을 지출해서 은행권에서 1위를 기록했다고 밝혔는데요. 특히 사회공헌 활동 비용 중 50% 이상을 소외계층을 위해 지원했을 뿐 아니라 전국 157개 시군별로 조직된 NH농협은행 봉사단은 지난해만 3,500회가 넘는 봉사활동을 펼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으로도 NH농협은행이 더 큰 나눔을 통해서 국내 최고 사회공헌 은행으로 명성을 쌓아가길 기대합니다. 농민신문사가 2015년 제24회 농업인 서예대전을 개최합니다. 공모 부분은 서예와 문인화고요. 응모 자격은 농업인 조합원과 준조합원, 그리고 가족이면 누구든 가능합니다. 접수 기간은 6월 15일부터 25일까지라고 하니까요. 조합원들과 가족 여러분들의 많은 응모 바랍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농민신문 홈페이지를 참고해보세요. 레저, 스포츠, 생활문화 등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M+ 코너입니다. 국내 스마트폰 보급률 약 80% 시대, 도시부터 농촌까지 스마트폰은 우리 삶 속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됐는데요. 이번 주 엠플러스에서는 스마트폰의 구입 요령과 자신에게 맞는 요금제 선택 방법, 그리고 분실 시 대처 요령에 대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또한 건강관리, 교통, 영농정보 등 알아두면 요긴하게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앱의 종류부터 이 활용법까지 꼼꼼하게 실려 있으니까요. 잘 참고하셔서 스마트폰으로 더욱 스마트한 일상을 누려보세요.
뉴스라인 이번 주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